왼쪽 귀가 자꾸 환청이 들리고 웽웽웽 소리가 나요.
지금도 그래요?
네.
가만히 있어봐요. 지금도 맹맹해요?
네. 여기 소리가 계속 웽웽 소리가 나요.
어, 자, 기도합시다. 모든 이명을 따라갈지어다. 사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조용히 해보세요. 소리가 어떻는가?
안 들려요.
소리가 안 들리답니다. 순간에 나와버렸습니다. 하나도 안 들려요?
안, 안 들려요, 지금. 조금 전에 웽웽 지금 땀이 나면서 열이 나면서 지금 나왔어요.
어.
소리가 안 들려요.
순간에 기도하고 나서 박수를 하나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거 얼마나 아프신 거예요?
아, 지금 이게 한 석 달 동안 뭐, 이 왼쪽 귀가 웽웽 해가지고 잠을 못 잤거든요.
잠을 못 잤다.
예, 그래서 오늘 조금 전에도 예배 드리면서 머리가 계속 여기 열이 나면서 아픈 거예요.
어. 어.
근데 말씀을 듣는데 못 듣게 여기가 자꾸 소리가 더 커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기도받고 나니까 바로 그냥 떨, 예, 지금 소리가 안, 나- 안 나요.
바로 나왔어요. 삼 개월 동안 소리 하나 잠도 못 잤는데 지금 완전히 나았답니다. 박수로 하나님 영광. 할렐루야, 할렐루야.